그러면 본격적으로 그 태극기의 이제 이름, 태극, 그러니까 태극이 어떤 뜻이냐, 도안에 이제 들어가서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음, 문양, 그리고 그 문양의 의미, 건곤감리라는 괘, 음, 괘는 어떻게 생긴 것이고, 그 중에 건곤감리가 상징하는 바가 무엇이고, 이제 이런 거, 어, 이런 내용에 관해서 한번, 음, 알아보겠습니다. 태극이란 용어가 처음 나오는 문헌은 주역 계사전 상편 십일 장입니다. 역유태극 시생양의 이렇게 시작이 되는 문구가 있습니다. 역에 직역하면 여기에 태극이 있다. 시생양의, 이것이 양의를 낳는다. 양의생 사상, 양의는 사상을 낳는다. 사상생 팔괘, 사상은 팔괘를 낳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에서 태극이란 말이 이제 나오는 거죠. 물론 태극이라는 단어는 여기 말고도, 어, 뭐 다른 전적에도 있고 그 이후에도 이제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체계적으로, 음, 연계성을 지면서 음양과, 어, 사상과 팔괘와 연계성을 지면서, 음, 그런 태극이라는 용어가 아, 처음 나오는 문헌으로는 역시 주역을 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태극이라는 말은 태자는 이제 클 태자, 어, 크다, 공간적으로 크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적으로 보면은 <coughs> 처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처음. 그러니까 어떤, 아, 그리고 극은 이제 원래는 그 건물에서 그 중심에 해당하는 그런 부위를 상징하는 글자인데, 그래서 중, 가운데 중이라는 의미, 또 끝, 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끝. 음. 우리가 뭐 북극, 남극 하듯이 그런 끝이라는 의미가 있고, 어, 또, 음, 덩어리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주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우주적이라는 말은 이제 시공적으로 그 해석을 해보면 우주의 어떤 그 시간과 공간을 다 함유하고 있는 글자다.
그러니까 상하사방, 고금내왕이라는 그 우주의 의미를 모두 함유하고 있는 그런 의미로 풀면은 태극은 이제 처음부터 끝 또는 뭐 큰 이런 공간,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극이라는 글자가 이제 후대로 올수록 어떤 그 철학화되고 이제 추상화되면서 음, 궁극적인 그런 어떤 그 세계의 중심이 되는 그런 어, 궁극의 의미, 예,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태극, 그렇게 해석을 하면 태극이라는 것은 아주 공간적으로는 지극히 크고 또 시간적으로는 가장 최초의 그런 어떤 만물 그의 근원, 음? 그리고 이 모든 세계의 이제 공간적인 큰 중심, 예, 그렇게 이제 철학화되죠. 그래서 태극하면은 어, 만물의 근원인 동시에 어떤 세계의 중심이 되는 그런 궁극적인 존재다. 이렇게 예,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 보면 에, 그림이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이 태극이 만물의 이제 근원, 세계의 중심인 이 태극이 시생 양이, 양이를 낳는다. 양이라는 것은 두 양, 의자라는 건 의례, 우리가 거동, 뭐 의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어, 두 모습이란 뜻입니다. 두 모습. 음, 양의 모습과 음의 모습. 그러니까 태극이 에, 음양을 낳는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후대 이제 송대 철학화되면서 이것이 어떤 그 궁극의 그 일자가 어, 이 만물을 생성하는 원리가 둘로 어, 그렇게 분화가 되고, 음, 둘로 그, 그 분화가 되는 그 법칙을 아, 일분이 하나가 이제 둘로 분화가 된다. 또는 일생이 하나가 둘을 낳는다. 그렇게 법칙화 됩니다. 그래서 하나가 둘을 낳는, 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진법이 되겠죠. 그런 원리에 의해서 하나에서 둘로, 둘에서 넷으로, 넷에서 여덟로, 어, 이런 하나가 둘로 그렇게 계속 분화되고 또 하나가 둘을 어, 또 생성하는 그런 원리로 이 문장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역, 역이라는 것은 바꾸역자인데 일월의 합성자, 해와 달이 계속 바뀌죠. 해가 뜨면 낮, 달이 뜨면 밤, 밤낮이 계속 바뀌어서 하루도 그렇게 가고 이제 한 달도 그렇게 가고 일 년도 그렇게 세월이 계속 바뀌는 속에서 변화하는 이런 일체 현상을 역이라고 본다면 그 근원자는 무엇이냐? 그 변화하는 현상의 궁극적이고 절대적인 근원자는 태극이다. 그 태극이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 세계를 생성하고 변화시키느냐? 하나가 둘로 구분되는, 분화되는, 하나가 둘을 낳는 그러한 원리로 이 세상을 창조하고 변화시킨다. 그게 바로 이 역유태극의 시생양입니다. 그래서 양이라는 것은 변양자, 그늘음자, 어, 볕과 그늘, 음양 원래는 기운이라는 그런 뜻이었는데 구체적으로 음양에 관해서는 또 이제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일단 여기에서는 아, 하나가 둘로 되고 둘이 넷으로 되고 넷이 여덟로 되는 그런 이진법적 체계이구나, 아, 이렇게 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양이가 다시 한번 어, 둘로 분화가 되면, 일생이의 그런 둘로 분화가 되면은 이것이 이제 사상이 됩니다. 넉사자의 그 코끼리 상자. 코끼리 상자는 어, 이 모습이죠. 모양. 그래서 네 가지 모양. 그것이 이제 태양. 양에서 나온 게 태양과 소음이고, 음에서 나온 것이 소양과 태음입니다. 이렇게 태양과 소음과 소양과 태음, 이것을 사상이라고 합니다. 사상. 이 사상에서 한 번 더 이제 그 분화가 되면 건, 양의, 양으로 분화가 되면 건, 또 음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면 태, 소음에서 양으로 또 분화되면 이, 또 음으로 이렇게 아, 또 나누어지면 진.
양에서 양으로 되면 손, 양에서 소양에서 음으로 되면 감괘, 태음에서 양으로 되면 간괘, 태음에서 음으로 되면 곤괘. 이런 식으로 태극에서 일 단계의 그 일 단계의 분화를 하면은 음양으로 두 가지 모습이 나오고, 이 음양인 양이에서 또 한 번, 음, 둘씩 분화가 되면은 태양, 소음, 소양, 태음의 사상이 되고, 또 이 태양, 소음, 소양, 태음의 사상에서 또 한 번, 아, 둘씩 분화가 되면은 건태리진, 손감, 간곤의 팔괘, 여덟, 팔, 걸괘. 이 괘자는 그 주역 해설서에 보면은, 음, 거, 걸괘자, 우리가 궤도할 때, 그래서 여덟 가지로 이 우주 만물이 생성 변화하는 그런 도리를, 어, 이 여덟 가지 괘로, 또 만물의 상을 이 여덟 가지 괘에, 에, 이 천지 만물의 상을 걸어 놓았다. 아, 천지 만물의 상과 그 변화하는 이치를 걸어 놓았다. 그래서 팔괘라고 그렇게 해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사상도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듣는, 음, 태양인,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이런 식으로 이제 네 가지의 그 형상이라고 돼 있고, 양인은 두 가지의 모습이다. 한 번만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양이라는 거 일단 글자가 의례할 때 그 의자를 가만히 보시면 사람인하고 뜻의자로 돼 있습니다. 사람의 뜻이다. 그러니까 사람의 뜻이 무엇이냐? 뭐 지구의 인구가 뭐 칠십억, 나중에 팔십억이 돼도 어, 그 음양의 그 이치로 양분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어, 대체적으로 남성 아니면 여성으로 구분이 되고, 사람이 이제 그런 의미가 있다. 이 남녀의 의미가 그게 다 음양 아니냐. 넷이 되면은 이제 단순한 어떤 두 가지의 그런 모습뿐이 아니고 좀 더 여기에는 이제 체용이 갖추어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에, 양에서 양으로 나온 것과 양에서 음으로 나온 것이 있다. 발생론적으로 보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공간으로 보면은 아, 이 뿌리 아래에 있는 그 본체는 양인데 작용은 양으로 하면 태양이고, 아래에 있는 본체가 양인데 작용을 음으로 하면 소음이다. 또 아래에 있는 본체가 음인데 작용을 양적으로 하면 소양이고, 예, 본체는 음인데 예, 그 작용도 음으로 하면 태음이다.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체용의 대소가 갖추어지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양의보다. 그러면 이것을 아, 단순한 두 가지 모습이라고 하지 말고 어떤 이제 형상, 대소의 형상이 갖춰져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상자를 쓰-, 쓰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추정을 해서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은 사상이다. 팔괘는 이제 그거보다 더 구체적으로 해서 그 우리 여기 보시다시피 음, 천지, 외풍, 수화산택이라는 자연의 물상을 여기에 걸어놓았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이 이제 그 태극에서 양의 사상 팔괘를 이야기할 때 이 저작권자가 있는데, 이 괘 저작권자가 그 복희씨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역에 보면은 왜 복희씨가 이 팔괘의 저작권자냐? 거기에 보면 복희씨가 팔괘를 그 그었다, 창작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처음 시자가 앞에 들어갑니다. 시작 팔괘. 그러니까 가장 처음에 이 팔괘를 그었다는 거죠. 물론 복희씨가 뭐 개인의 인물이건 아니면은 시대를 상징하는 그 군장의 명칭이건 에, 뭐 그거는 별개의 문제고, 어쨌든 당시에 이 복희씨라는 그, 그 성인으로 어, 대표하는 그 시절에 이런 괘가 등장을 했다는 거죠. 팔괘까지 이제, 이제 나오는데 두 가지의 그 양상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은 태극에서 양과 음, 양과 음, 양과 음으로 계속 분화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건태, 리진, 손감강곤의 팔괘가 횡적으로 벌어지고, 저걸 이 둥글게 배치를 하면은 이제 선천팔괘 방위도가 되고, 아까처럼 횡으로 내버려 두면은 복희팔괘 차서도라고 부릅니다. 이 복희팔괘 차서도를 음, 이렇게 선천팔괘 방위도와 보면은 건태리진하고 한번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게 있죠. 손감 간곤 해서 그 부분은 뭐 또 이 영리적인 또 이치가 있으니까 그거는 그때 다시 한번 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이왕이 우리가 쓰고 있는 <coughs> 태극기에 그 태극의 의미라는 것이 야 정말 어마어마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아까 앞에서 태극기 말씀드릴 때, 각국의 태극기 말씀드릴 때 중국은 뭐 의미가 그 우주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사회적인 역사적인, 그것도 한정된 역사 의미죠. 그 누천년의 역사로 따지면은 그 공산당이 그 집권한 혁명 시기라는 것은 굉장히 짧은데 그 역사성을 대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혁명, 뭐 공산당 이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태극기는 이름부터가 스케일이 그 우주적인 스케일이 다르죠. 태극, 어, 이 우주의 시원, 모든 만물의 궁극자, 이걸 가지고 나라의 국기로 삼았다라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어쨌든 그 철학적인 그 뭐 깊이, 포부, 스케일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전 세계의 국기와 비교를 해봐도 아, 이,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음, 그런 명칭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